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뒤에 집 같은 건 안 보이는데
여기는 수강생의 숙소 근처인데 오늘은 수강생의 숙소 가는 것 대신해서 제가 1년 동안 약 380건을 수강생을 계약을 성사시키면서 수강생분들이 가장 기본적으로 많이 하는 질문, 가장 이거가 궁금하다 하는 것들을 모아서 좀 설명을 먼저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동하면서 현장에 앉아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가시죠.
질문 드리기 앞서서 380건을 하셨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어떻게 이렇게 지치지 않고 달려오셨는지 한번 간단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지칠 수가 없어요. 사실 저도 2달 동안 8개를 운영했지만 세팅하는 동안 한 개가 오픈해 놓으면 다음날 결제돼서 입금되고, 그리고 두 번째 숙소 오픈하면 또 거기도 연달아 매일매일 입금을 느끼는 것과 동시에 수강생들도 그것을 보고 또다시 100개, 200개, 300개씩을 오픈하다 보니까 이거는 꼭 가르쳐줘야 돼 하면서 지금 2년차 같이 수강생분들과 하고 있는데, 그분들이 잘 되는 거 볼 때마다 그리고 코칭을 해드릴 때마다 숙소에 매출이 올라감으로 인해서 제가 멈추지 않고 세부, 일본, 고시원 이렇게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에어비앤비를 처음 시작할 때 투자금은 얼마 정도 있어야 될까요?
제일 적게 시작해 볼래요 한다면 보증금 500에 50만 원 이런 매물을 찾아서 투룸 기준으로 수리비, 가구비 다 포함해서 250으로 세팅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청소 같은 경우는 직접 하면 돈이 안 나가나요?
네, 실제로 그래서 수강생분들에서 보면은 내 집 앞이어도 나는 무조건 내가 청소하고 싶다 그러면 청소비가 세이브 되니까 처음에는 그렇게 진입을 하셨다가 두 번째로 좀 더 넓은 집으로 가셔서 청소 아주머니나 대행업체에 맡겨가지고 자동화로 돈을 버는 경우가 훨씬 더 많으십니다.
그러면 이 에어비앤비를 합법적으로 운영을 하려면 어떤 조건들이 있어야 하나요?
첫 번째는 투룸 이상이어야 되고, 두 번째는 불법 건축물이 아닌지 확인하는 거를 건축물 대장에서 확인해야 되고, 주변의 세대의 동의를 합법적으로 받아야 돼요. 그리고 연면적 230제곱미터 이하여야 되고, 그리고 무조건 주택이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203호에 한다고 하면 201호, 202호, 204호 뭐 이렇게 주변에 있는 세대들한테 다 동의를 구해야 돼요.
네. 동의를 받아야 되고, 실제로 이게 구마다 조금씩 상이하긴 하지만 임대인 동의, 그리고 가구수의 50% 이상은 동의를 받아야 되고, 내 집이 만약에 202호다 그러면 203호, 그리고 201호, 밑에 있는 102호, 위에 있는 302호, 적어도 끼고 있는 집들은 동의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매물을 구하는 방법은 또 따로 어떻게 있을까요?
매물을 구하는 방법은 에어비앤비만 전문으로 하는 부동산에 가거나 부동산을 통해서 내가 인테리어를 이렇게 예쁘게 한다, 또는 공실인 상태인 거를 달라, 그리고 복비를 더 주겠다, 또는 월세를 더 주겠다. 왜냐하면 임대인 기준으로는 에어비앤비를 한다고 하면 민원이 올 수도 있고 일반 세입자보다는 2년 동안 시끄러울 여지, 낯선 사람이 올 여지가 많아서 옆에 있는 이웃 세대들이 동의하지 않을 수 있음을 감지하고, 요거에 있어서 너가 안전하게 운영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부동산을 통해서 어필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운영을 하게 됐을 때 잘 수익이 나고 운영이 될 수 있는 물건들의 특징이 있을까요?
투룸보다는 3룸이 좋고 3룸보다는 4룸이 좋지만 방의 개수를 너무 확장하는 것보다는 추가 인원수가 많이 오는 곳에 입지에 따라서 어떤 곳은 잠실이라 하면 가족 단위가 많이 올 거고, 강남이라 하면 비즈니스로 또 오시는 분이 많고 생각보다 병원 목적으로 오시는 분도 많아서 요것은 지역에 따라서 어떤 타겟이 오는지 확인하되 방의 사이즈가 그래도 작은 방보다는 큰 방이 좀 더 좋다. 두 번째에 있어서는 월세가 싼 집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조금 돈이 없는 분이라 한다면 셀프로라도 시공하시고 인테리어 하셔가지고 일단 진입, 그리고 해보면서 내가 좀 더 할 수 있다 생각하면 확장해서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설명해 주신 것처럼 좋은 매물을 만약에 구했어요.
네.
그러고 나서 세팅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일단은 내가 부동산에 들어갔는데 그 매물이 마음에 들었어요. 그러면 선점의 의미로 가계약금 100만 원, 가계약금 넣은 날로부터 최대한 빨리 적어도 3일 이내에 계약서를 작성하고, 잔금은 10일이나 14일 이내에 계약서 잔금까지 날짜를 확정하고, 계약서 잔금의 날짜 되기 전에 인테리어를 어떻게 할지 구상해야 되기 때문에 그 집의 실측, 실제로 큰 방에 퀸 침대가 한 개 들어갈 건지 싱글 침대를 넣을 건지, 작은 방에는 에어컨은 들어갈 자리가 있는지, 요런 사이즈를 실측, 그리고 실측한 사이즈를 가지고 집에서 어떤 디자인으로 할지 도면과 함께 3D로 봐주면 제일 좋고, 그리고 나서 잔금날 잔금 침과 동시에 오후에는 청소, 그리고 청소를 끝내놓고 나서 내가 구상했던 인테리어들을 하나 둘씩 시공과 함께 인테리어 세팅, 그리고 나서 마지막 입주 청소까지 끝내놓고는 사진을 찍고, 그리고 그 사진을 가지고 특례나 외도민 신청을 하셔서 에어비앤비 사업자 넣기 전 단계까지는 만들어 놓는다. 그리고 나서 에어비앤비에다가 받은 사업자나 영업허가증을 등록, 그리고 나서 하루 이틀 뒤에 에어비앤비로부터 승인이 나면 에어비앤비에서 1박 2일, 2박 3일 단위로 판매가 가능하다. 한 달째부터 바로 매출이 보통은 250부터 500, 이제 가장 높은 분은 한 개 숙소에 800까지도 올라가고 있어서 어떤 분이 잘 운영하느냐에 따라서 매출이 적어도 250부터 800까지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여러 개를 하게 될 때 자동화를 또 시켜야 되잖아요.
네.
그럴 때는 어떻게 또 자동화를 세팅해야 되나요?
한 개에서 이게 수익이 인증이 되면 지인이나 가족들을 통해서 요렇게 매출을 내고 있고 요런 거를 나한테 맡겨줘 라고 하고 그분이 전입신고를 하고 그런 것들을 저한테 이제 위탁 운영을 맡기게 되는 형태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도 청소를 또 똑같이 내가 하고 누군가에게 맡겨서 청소하시는 분을 당근을 통해서 주로 많이 이용하고, 우리 집 숙소에 왔을 때 가까운 이웃의 50대, 60대 아주머니 분들께서 청소해 주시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요거조차도 시세보다 1,000원, 2,000원, 3,000원 이제 내 가치에 합당한 만큼만 더 주면 오셔서 기꺼이 청소해 주시기 때문에 괜찮다.
그럼 그렇게 청소를 해주시는 분들 계속 구해서 따로 직접 가거나 해야 될 건 없나요?
네, 실제로 처음 가서 해야 될 것은 숙소 오픈했을 때 손님 바로 받기 직전 그날까지만 제가 가고, 그 다음부터는 실제 청소하시는 분을 잘 설명해드리고 맞춰서 안내해드리면 그분이 청소하고 before after 사진을 올려주시기 때문에 특별히 이렇다 저렇다에 대한 내용을 전화 통화도 안 하는 것 같아요.
에어비앤비를 하루 동안 운영하는 시간은 얼마 정도 들어갈까요?
청소를 일단 직접 제가 안 하니까 메시지상으로 운영하는 게 단데, 메시지는 길어도 20분? 왜냐하면 체크인 할 때 예약 확정, 그리고 확정되고 나면 확정된 자동 메시지가 날아가고, 그리고 나서는 그분이 수건은 어디 있어요? 편의점을 가려고 하는데 길을 못 찾겠어요. 요 정도의 답만 하는 거라서 다 써도 하루에 20분? 하루도 질문 안 하는 경우도 있어서 요거는 평균적으로 하루에 10분 정도만 투자하고 순수익 100을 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실제로 제가 1년 동안 380건을 수강생 계약을 해드리면서 가장 많이 하는 질문들만 영상으로 모아서 알려드렸는데, 이거 외에도 궁금하신 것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시 베스트 5 뽑아서 영상으로 답변을 속 시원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근데 소행님께서는 에어비앤비만 지금 하고 계신 게 아니잖아요.
네.
지금 어떤 것도 이렇게 하고 계시죠?
지금 에어비앤비 위탁 운영 10개, 고시원 6개, 그리고 단기 임대로는 1개 하고 있어요.
이 셋 중에 어떤 게 제일 좋으신 것 같아요?
에어비앤비는 숙박업으로 존재한 느낌이어서 서비스업을 하고 있는 느낌이 많이 들고, 단기 임대는 가장 질문을 적게 하고 그리고 손쉽게 벌린다라는 생각이 들고, 고시원 같은 경우는 변수는 많지만 서비스업 같진 않아요. 그래서 난이도는 고시원이 좀 있지만 달달이 들어오는 금액 자체가 적어도 순수익 500에서 800까지 들어오고 있어서 실제로 재밌기는 에어비앤비가 한국을 알리는 작은 외교관 같은 색깔이어서 그게 재밌고, 그리고 버는 거에 있어서 시간 대비의 효율을 생각하면 소액으로는 단기임대, 그리고 단기임대가 방 40개 50개 모여있는 게 고시원, 그렇기 때문에 내가 현재 얼마의 투자금이 있느냐, 시간을 얼만큼 쓸 거냐, 또는 저처럼 정말 과거에 실패 경험이 너무 많아서 나는 뭔가를 시작하기도 좀 무섭다, 이렇게 하면 단기 임대를 1번으로 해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거에 있어서 더 궁금한 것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영상으로 한 번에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